다음날 아침이 됐습니다. 그 beach에서 하룻밤 자고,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전망대, 한국말로 하면 전망대, 여기 lookout이 있다 그래갖고 그냥 슬리퍼 신고 그냥 한번 와봤어. 근데 죽는 줄 알았네. 아, <laughs> 여기 좀 조그마한 그냥 트레킹 코스라고 해서 왔더니 나는 그냥 campsite 안에 뭐 있는 그냥 전망대 조그만한 건 줄 알았더니 또 이것도 산이네 또. 아유, 어쨌든 여기까지 왔습니다. 잘 보고 이제 이곳을 마감합니다. 여러분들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하이웨이 17번을 타고 오다 보면 샤와나가 Gas and Variety 해갖고 나왔는데 이 기름값이 지금 152.9거든요. 근데 내가 이걸 왜 찍냐면 <laughs> 여기는 저 기름 넣으려고 줄 쓴 차들 봐. 저 코스코도 아니고. 여기는 뭐냐면 인디언들이 오너야. 그래갖고 여기 지금 온타리오 가스값이 얼마냐면 173 이런데 여기가 지금 152니까 20센트가 더 싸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이웨이 가다가 다른 이 기름을 넣으려고 줄을 이렇게 서는 거야. 근데 그러니까 BC에서나 다른 주에서는 보지 못했던 인디안들에 대한 우대 정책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름을 넣고 있고, 그래서 저도 여기서 만땅을 넣으려고 합니다. Store 안에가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근데 여기는 얘네들한테만 이렇게 cannabis 이게 허가를 해준 것 같아. 그리고 이 안에도 뭐 엄청 큰 것 같아요. 일반 주유소하고는 사이즈가 달라. 인디안들한테 너무 원주민들한테 특혜를 주는 거냐? 오케이, thank you. Oh my god. 옷도 파네. Store에다가 일반 grocery하고는 좀 다르게 저렇게 원주민들, 인디언들이 쓴 그런 거하고 이런 gift shop 같이 티셔츠, 가방, 얘네들이 만든 거 뭐 이런 것들을 여기 파네요. <clears throat> 일반 주유소에서 파는 칩 같은 것도 있고. 엄청 넓으네. 너무 넓으니까 그냥 아주 널널하게 쓰네. 여기 옷가게, 가방도 팔아. 이거 여행 가방도 팔잖아.
네, 그렇습니다. 바람이 엄청 부는 날인데 토론토 가는 길에 도시 이름이 새드버리라는 곳이 있어갖고 도시가 커 보여. 그리고 또 우리가 버리라는 데에는 새드버리, 또 디즈버리, 또 이런 거에 익숙하다 보니 그럼 이렇게 장이 섰어요. 여기 장이 무슨 장이 선 건가 해서 한번 그냥 지나가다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내려섰어. 뭘 파는단가. 아, 여기 이렇게 초코 빵 팔고 그냥 무슨 장인가 이게. 과일, 토마토, 동네 장인가 봐. 뭐 캐나다 군인들 뭐 그것도 있고. 뭐 장아찌 같은 것도 파네. 장아찌, 예, 피클 뭐 이런 거, 소스, 잼, 그리고 야채. 이게 이제 얘네들 시골 장이네. 시골 장. 장 쓴 거야 오늘. 이 도시가 그 의외로 큰데 여기 또 이게 장도 섰네. 예, 과일도 팔고, 마늘. Hello. 여기 이렇게 <laughs> 재밌네. 오늘 장날인데 이렇게 바람이 불어갖고 장사 안 되네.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예. 그냥 우리는 가다가 이렇게 사람들 많으면 서서 한번 보는 거야. <laughs> 여기 왜 모였지? 사람들이 옥수수 팔고 감자 팔고. 아, 로즈가 장 좀 본다고 그러겠는데. 근데 과일이나 어떤 이런 것들 보면 너무 싱싱해. 진짜 싱싱하다 이거. It's so good, eh?
Yeah.
응.
And that's $2. Thank you so much. Hi, one second. Okay, just the potatoes? Okay.
야,
Do you want them in a plastic bag?
저 바구니 하나에 얼마인가? 5불이래. 5불. 이 배추 봐, 이거. 너무 싱싱해.
Take it home, dry it really well, and then just keep it in a plastic bag in the fridge, cool. It'll last for quite a while.
그리고 브로콜리가 이게 색깔별로 녹색, 흰색, 노란색, 이거 보라색.
In the fridge, it'll last for a couple of weeks.
야, 감자 이렇게.
Okay, so we got the broccoli.
너무 싱싱해. 확실히 확실히.
나는 살림에 대해서는 제로지만 어쨌든 야, 뭐 막 사고 싶다. 이거 좀 사. 이게 피클 오늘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지금 토론토에 있습니다. 토론토에 도착해서 저희가 뭐 아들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나고 아주 재밌게 지내고 있어요. 저희가 여기에 뭐 어디 캠프 같은 건 할 수는 없고, 또 그렇다고 또 호텔에서 잘 수 있는 또 경제적인 여건도 아니고, 또 뭐 에어비앤비를 알아봤는데 에어비앤비는 어휴, 그것도 호텔 이상이야. 하루에 뭐 300불씩 줘야 되고, 그래갖고 일단은 저희는 이번에 여기 한 며칠 동안은 여기 토론토에서 여기 한국인이 운영하시는 민박집에 있기로 했어요. 뭐 괜찮아. 아침도 주시고 또 우리 차 파킹도 가능하고. 근데 여긴 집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빨간색 벽돌로 된 집들이 토론토에는 그런 집이 많네. 근데 이제 여기는 좀 오래된 동네 같아요. 이 토론토의 소닐이라는 동네인데, 어쨌든 저희가 묵는 이 민박집이 여기입니다. 저기는 2층에 이제 좀 제일 큰 방을 얻어서 있는데, 비용은 하루에 90불, 90불씩 해서 뭐 일주일 있는데 조금 뭐 또 이렇게 여기 아주머니가 또 깎아도 주시고 아침도 주고 해갖고 좀 여유롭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여기 토론토는 여기 예전에 처음 왔을 때는 너무 도시가 삭막하고 도시가 너무 크고 그래갖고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번에 와서 보니까 또 도시가 또 마음에 드네. 나는 어느 도시나 가도 다 마음에 들어. <laughs> 여기 하여튼 또 엊그제 여기 또 런던, 여기 영국 런던 말고 토론토에도 런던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사는 친구랑 만나서 같이 식사하고 교제를 했는데, 그런 고등학교 동창 친구도 있고 하니까 참 어느 도시나 도시에 가서 이렇게 또 아는 사람 만나고 친구 만나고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 근데 또 그런 친구가 또 옆에 있어서 아, 이런데 또 이사 와서 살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도 생기더라고요. 또 어쨌든 또 봅시다.
RV를 샀습니다. RV 트레일러를 샀어요. 지금 이 Canadian이 사는 이 본인이 쓰던 거 이제 개인 간 trade를 해서 샀는데, 이거 오늘 지금 deposit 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침대가 있고.